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멤버십 회원이신 후앙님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수익 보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흐름에 대한 전체적인 시황은 건너뛰도록 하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폭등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슬라부터 이야기해볼게요. 테슬라는 정말 재밌는 주식입니다. 하루하루 화끈하게 움직이는 이 변동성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어제는 무려 팔 퍼센트가 넘는 대폭등을 했습니다. 전날 인도량 발표 후에 주가가 크게 빠져서 모두에게 실망감을 안겨주더니 결국 또 이렇게 그 전날의 하락폭을 뛰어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왜 이렇게 폭등했냐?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말했던 부분들을 시장이 주가에 반영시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드렸던 말씀이 테슬라 사 분기 인도량을 보면 이거 수치가 나쁘지 않다. 시장이 순간적으로 실망해서 주가가 하락한 건 하락한 건데 오히려 내가 봤을 땐 호재다. 일월 이십구일 실적 발표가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웨드부시, 에버코어, 도이치뱅크 등등 여러 기관들에서도 테슬라의 사 분기 인도량에 대한 재평가가 들어갔고요. 또 에너지 사업부의 실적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힘입어서 사 분기 실적 역시 좋게 나올 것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곳들이 갑자기 많아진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테슬라의 주가 상승에 영향을 끼친 것 같다고 생각하는 요소가 뭐가 있냐면요. 리비안과 포드도 이번에 인도량을 발표했는데 둘 다 전기차 인도량이 꽤 많이 증가한 거예요. 특히 리비안 같은 경우엔 이번에 인도량이 생산량을 초과했거든요. 이거 어디서 우리가 본 광경이죠. 이틀 전에 테슬라도 인도량 발표 때 똑같은 내용을 발표했었잖아요. 인도량이 생산량을 초과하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시장에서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어, 전기차 수요가 전방위적으로 잘 살아나는 것 같은데? 야, 잠깐만. 그러면 도대체 어제 테슬라 주가는 왜 그렇게 많이 뺀 거야? 너무 억가였는데? 아니, 이번 사 분기 실적 기대감도 커졌고 지금 전기차 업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면 주가를 다시 회복시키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라는 심리가 퍼지면서 갑자기 테슬라에도 매수세가 확 몰리고 어제의 하락폭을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을 대폭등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시장이나 기업을 바라보고 분석하는 안목 자체를 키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보면 주가라는 게 당장의 분위기에 따라 극심한 변동성을 보이고 안 좋게 흘러갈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 본질에 수렴하거든요. 저랑 같이 오랜 기간 미국 주식 투자를 함께하고 밤마다 제 실시간 시황 분석을 봐온 멤버십 회원분들은 다들 느끼실 거예요. 중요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라던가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주요 경제지표 발표 때 제가 저만의 해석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면 대부분의 경우에 그 방향성대로 흘러간다는 걸 다들 보셨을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이번 테슬라 사 분기 인도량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시장이 너무 과민 반응하는 것 같다 라고 하면 얼마 안 있어서 주가가 회복을 하고, 아니면 이런 경우도 많았죠. 어, 이번 씨피아이 세부 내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시장이 내리꽂네요. 당장 주가 흐름과는 상관없이 저는 이번 씨피아이 긍정적으로 봅니다 라고 말하면 또 어느 순간 시장이 관점을 바꿔서 좋게 받아들이고 분위기도 좋게 잘 가고, 이런 상황이 상당히 자주 발생했거든요. 물론 제 예측과 분석이 짧게는 하루 이틀 시간차가 발생할 수도 있고 길게는 일주일 정도 시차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예측대로 정확하게 흘러갔다는 겁니다. 이게 뭐 제가 잘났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또 저만 그런 해석이나 분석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말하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그냥 시장을 오래 보고 매번 분석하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어느 순간 이 악재가 진짜 악재인지 가짜 악재인지, 진짜 호재인지 가짜 호재인지 구분할 수 있는 눈이 어느 정도는 생기게 되거든요. 이게 뭐라고 딱 과학적으로 설명하긴 애매한 부분인데 그냥 그 느낌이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튼 다들 전체적인 시황과 기업을 제대로 분석하는 안목 자체를 잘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엔비디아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 어제 반도체 섹터가 전체적으로 다 좋았지만 유독 엔비디아의 상승폭이 컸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에 엔비디아 호재 뉴스가 많이 나왔지만 어제는 또 추가로 어떤 소식이 나왔냐면요. 일단 마이크로소프트의 부사장인 브래드 스미스가 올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무려 팔백억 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백십칠조 칠천육백억 정도 되거든요. 아무튼 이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힌 부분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 소식이 왜 더 의미가 있었냐면요. 이 주 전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씨이오 사티아 나델라가 팟캐스트 인터뷰에서 엔비디아 칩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고 말을 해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당시에 흔들렸었잖아요. 어? 야, 최대 고객인 마이크로소프트가 저런 얘기를 한다는 건 앞으로는 엔비디아 칩을 별로 안 사도 된다는 건가? 라는 심리가 퍼지면서, 물론 저는 이 당시에도 사티아 나델라의 발언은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말씀드리긴 했었습니다만, 아무튼 당시 시장에서는 엔비디아를 불안한 시선으로 바라봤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그 공급이 부족하지 않다는 게 말 그대로 공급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저렇게 말을 한 거지, 이거를 엔비디아 칩에 대한 수요 문제로 연결시키는 건 문제가 있다는 걸 시장에서도 인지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니 그렇지 않고서야 올해도 어떻게 백십칠조씩이나 엔비디아에 더 받겠다는 말을 하겠어요. 그러니 엔비디아 칩 수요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 말고도 어제는 엔비디아의 많은 호재가 전해졌는데 엔비디아가 애플을 제치고 티에스엠씨의 최대 고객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씨티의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이야, 애플보다도 주문량이 많을 정도면 진짜 솔직히 이건 설마 그렇게까지 될까 싶긴 한데 어쨌든 그만큼 현재 엔비디아의 위상이 대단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인도 정부가 추진하는 약 십일억 칠천삼백만 달러, 원화로는 일조 칠천억 정도 규모의 에이아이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가운데 이번에 열린 지피유 입찰에 엔비디아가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만 하면 빅테크들이 막 백조, 이백조 질러대는 소리를 시도 때도 없이 듣는 와중에 일조 칠천억짜리 프로젝트라고 하니까 조금 약해 보이긴 하는데 사실 엄청난 액수죠. 이것도 분명 호재고요. 또 폭스콘과 협력해서 대만 가오슝에서 서비스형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는 소식까지 전해지는 등 많은 호재 속에 엔비디아가 좋게 잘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